자, 지옥을 깨는 조건! 일단 양법과 랜슬 십이 레벨이면 일단 최소 조건은 맞췄어요. 헤일리 불멸 있으시네. 우치 로켓초도 십이 레벨이고, 그리고 지옥 모드를 클리어하는 거에 있어서 육육육이면 솔로 캐리가 될 정도입니다. 요거는 제가 부계정으로 보여드렸죠. 솔로 캐리가 돼요. 이걸로 스턴만 해줬는데 이거는 영상으로 제가 인증했죠. 어쨌거나 요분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봅시다. 그리고 저녁까지 육십구 일 남았으면 좋겠다. 얼마나 설렐까. 좋겠구먼. 자, 한번 보입시다. 몇 개 남았냐? 세 개. 하나, 둘, 셋. 어허, 미션 완료하셨겠죠? 마마 정도만 도와드릴까요? 마마 말고는 안 도와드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지금 미션 몇 개 완료하셨는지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미션 지금 요 정도는 돼 있어야 된다. 요 정도는 간단하죠? 요 정도는 돼 있어야 되고. 십 웨이브 끝난 시점 골드랑 몇인지 알려주세요. 지금 골드랑 이천이백. 어, 나쁘지 않아. 음흠. 그래서 희귀들은 판매하고 제법해서 워머신 뽑아주는 모습. 어, 좋구요. 무, 어, 어, 어! 그 뭐야, 희귀 도박을 하시면은 실패 시에 일반도 나오기 때문에 어쨌거나 님 저기 뭐야 투척, 아니, 그, 저 충격 로봇 뽑으셔야 되는데 지금 섣불리 그 워머신 재료 뽑겠다고 투척병 뽑겠다고 골드 쓰신 거면은 낭비한 거고, 그리고 지금부터 희귀 뽑기 시작하는데 헤일리 조건도 지금 돼서 괜찮, 괜찮죠? 그 어떻게 된 게 헤일리 저 뭐야 샌드맨 하나가 안 나오냐? 어, 샌드맨 하나 나왔고, 아, 이게 조금 무리하게 뽑아주신 느낌이고, 투척병 뽑으려고 해도 한 마리 톡! 톡! 한, 한 번만에 나올 수도 있으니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들어가는 게 좋다. 어쨌거나 또 헤일리 나왔으면은 삼십오 웨이브, 사십 웨이브까지도 지금 버티는 상황이라 무리를 최대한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좀 골드 낭비가 조금 초반에 있네요. 항상 얘기하지만 저 마리수가 사십 마리가 넘어가면 그때는 좀 위급한 상황인데 지금 사십 마리가 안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위급한 상황이 아니라서 지금 쓰는 모든 골드는 다 낭비다. 마마 좀 빼볼게요. 마마 너무 세서. 그리고 스턴은 좀 해드리겠습니다. 오케이, 마마 일단 없다고 생각하시고, 이제는 투척병이 하나가 나와줘야 되는데 일단은 희귀 도박 지금 계속 시도하고 계시는 모습이고, 양법산의 워머신까지 좋고요. 골드량 지금 잠깐 체크해 보실래요? 삼십사 웨이브면 얼추 이만, 이만 정도 딱 돼 있으셔야 되거든 지금. 아, 천 골드 정도 모자라고. 골드를 조금 쓰셔가지고 지금 살짝 모자른데 산적 스타트가 좋았으니 망정이지, 산적 스타트가 만약에 안 좋았으면 지금 저거보다 골드가 더 없으실 거예요. 그럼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거. 그래서 오십 마리 넘어오고 있지만 터트리지 않고 있는 건 좋은 판단이에요. 그래도 보스가 나왔을 때 저걸 터트려가지고 잡겠다는데 저것도 본인 딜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저겁니다.
터트려서 잡을 수 있는 딜이 나오면은 괜찮은데. 네, 사십 웨이브 잡을 것 같아요 이거는. 로켓추는 그렇죠, 지금 터트려야 되는 게 어차피 사십 웨이브 이거 잡고 나서 넘어갔을 때는 워머신 없으면은 어차피 딜 딸려서 무조건 있어야 되는 워머신이기 때문에, 워머신이기 때문에 어 이거 헤일리만으로 버티는데 그럼 워머신 다음에 터트릴까? 이러다가 딜 밀릴 수도 있다고. 어, 요 다음은 뭐 양법사 늘려주는 거 좋은데 금고 육육육 구간에서는 헤일리로 절대 안 된다라는 걸 아셔야 돼요. 헤일리 저렇게 불멸 나온다고 해도 저거 하나만으로는 딜 밀려요. 상대방 쪽이 안 하고, 안 하고 있으면. 물론 제가 마마 이렇게 들어가면은 뭐 되겠지만은 마마가 없다고 상대방이 진짜 개 트롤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플레이를 하셔야 된다. 워머신 하나 더 나왔고 위쪽에서는 오십까지는 잡는데 오십 이후부터는 딜 딸리는 거 생각하셔야 돼요. 그러면은 이제 준비가 일단은 봅시다. 우치각 나왔고 우치각은 너무 좋다. 보통 저 구간에서 이게 뭐 스포를 하면은 <laughs> 랜슬 신경을 뒤지게 써야 되는데 다른 거 뭐 로켓추라든가 저 때부터는 다른 거 신경 쓸 겨를이 없어요. 그러니까 금고 육육육 구간에서 지옥 모드를 내가 캐리를 하겠다라고 들어가면 우치 말고는 뽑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왜? 랜슬 두 마리 세워놓고 뒤쪽에 양법사로 가득 채울 생각해야지 다른 거 뽑을 생각하면은 공간이 안 된다라고 안 된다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로켓추도 결국은 칠십 웨이브 잡을 때 데미지가 밀려서 로켓추를 뽑을 거면 딱 한 마리만 이렇게 뽑혀있고 나머지는 only 그냥 랜슬각을 보셔야 됩니다. 오, 네, 마침 보안관 너무 잘 뛰셨고, 자 지금부터는 소환 풀업 무조건 때리고 랜슬롯 어떻게든 <clears throat> 랜슬롯 어떻게든 최대 두 마리까지 뽑으려고 해야 되고 양법사 최대 네 마리에서 다섯 마리 늘려줄 생각 무조건 하셔야 돼요. 그러면은 헤일리 불멸이 안 뜨더라도 지옥 모드 깰 수 있어요. 어, 무조건 육에 육십 웨이브 전까지는 반드시 나와줘야 되고, 헤일리 지금은 별의 힘 이렇게 채워졌고, 네, 헤일리 배치 신경 써야 되고요. 이제부터는 또 하나 아쉬운 게 산적을 너무 오랫동안 잡고 있으면 안 좋아요. 왜? 이 공간이 딸리기 때문에 이 랜슬각 뽑기 위해서 소환 업그레이드하고 full up 때리고 막 뽑아주는 과정에서 공간이 딸려가지고 더 빠르게 나와줄 수 있는 것도 안 나온다고. 그리고 빠르게 희귀들 판매하면서 지금 랜슬롯 full up 때려야 되고, 예, full up 잘 때리셨고, 그리고 문제가 지금 또 양법사가 없어요. 양법사 많이 불안하거든요. 그것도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적절하게 영웅 도박도 섞어가면서 어, 또 독수리 이제 각이 안 나온다 그러면 섞어가면서 가야 되는데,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랜슬롯 한 마리를 더 빨리 뽑아야 돼. 랜슬롯 한 마리가 아 육십 웨이브 됐는데 보안관이 두 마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안 나온 건 조금 아쉽고, 홀디 무섭죠?
삼십 초 남았고, 랜슬로 지금 보안관에 한 마리 더 있었어가지고 조금 더 노력했으면은 한 마리가 더 나올 수 있는 모습이었는데 그거 좀 안 나온 거 아쉽다. 일단 요거 잡아드리, 잡아드리, 잡아드릴게요. 예. 만약에 좀 더 빠르게 해가지고 랜슬롯이 두 마리가 나왔었으면 저는 무난하게 잡는 거였고, 산적들 지금 다 버리고 지금 뭐야 스턴이 밀린다라는 걸 알았잖아. 그러면 지금 빠르게 충격 로봇 배치해가지고 막아야 되고, 지금 부족한 게 양법사 너무 부족하고 헤일리 위치가 어, 뭐 저 괜찮, 괜찮긴 한데 조금, 조금 불편하네. 뭐 <laughs> 상관없어요. 어쨌거나 지금 양법사 칠십 웨이브 전까지 양법사 네, 배수 꺼드릴게요. 양법사 지금 네 마리는 나와야 돼. 네 마리는. 그 로켓추 때문에 지금 양꾼들 저렇게 다 배, 있, 있는 거잖아. 로켓추 데미지가 기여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. 당장 칠십 웨이브를 잡아야 다음이 있는데 로켓추 지금 이미 공속 저하 당했죠. 그러면은 지금 양꾼도 두 마리 빨리 빨리 버려서 오 웨이브 안에 양법사가 두 마리는 나와야 된다고. 다섯 마리까지가 일단 제일 좋은데 현실적으로 지금 봤을 때 딱 두 마리 정도. 그리고 방금 폭풍거인은 우치 한 마리 빼면서 양꾼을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우치 각 나왔으면 우치 한 마리 더 만들어주는 게 훨씬 낫다. 그리고 배치도 이게 어, 우치까지도 양법사를 지금 뭐야 어, 사냥꾼 자리 하나 아무튼 놔두면은 양법사 계속 일하면서 우치한테까지도 그 마나 회복을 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배치 하나 정도는 사냥꾼 자리랑 좀 교체를 해주는 게 좀 더 디피에스 쪽으로 나은데 그거 조금 아쉽고. 이 웨이브 남았습니다. 아, 다행히도 지금 독수리 두 마리 떠가지고 양법사 한 마리를 더 뽑아줄 수 있으면 한 마리를 더, 더 뽑아주는 게 낫고, 배치가 안 되면은 배치 돼요. 지금 사냥꾼 자리 한, 한 자리 더 남아있기 때문에 양법사 한 마리 더 뽑아주는 게 나은데. 자, 골드량 몇입니까? 지금 골드량은 이십일만 정도가 있으면은 괜찮은 편인데 골드를 아마 많이 쓰셔가지고 그 정도는 안 되실 거고. 야야, 가가소를 일단은 예. 아, 헤일리 불멸까지 나왔네요. 삼십오 초. 에헤이, 간다 간다 간다. 야, 그렇죠. 예, 요런 식으로 클리어가 된다. 어, 여기서부터는 할 게 없어요. 그냥 어, 스턴 좀 더 뭐 신경을 쓰든가 더 이상 할 거 없어. 그냥 골드 아껴서 데미지 채우는 게 낫지. 지금은 뭔가를 하려고 하지 말고 굳이 뭔가를 해준다면 업그레이드 먼저 하셔야 된다라는 거. 아이고, 바쁘죠? 예. <laughs> 바쁩니다. 그러니까 요렇게 하면은 금고 육육육 구간도 뭐 누가 댓글 보니까 뭐 금고 육육육으로 지옥 오지 마라 이러는데 육육육으로 충분히 솔로 캐리가 돼요. 저렇게 하면.
저렇게 못 안 해서 문제지 하면 됩니다. 하면. 팔십 웨이브는 뭐랄까 이 보스에 따라서 잡을 수가 있고 없고가 저거 되는데 아마 이 보아, 보호막 뜨면 못 잡고 못 잡는 보스들이 좀 있어서 좀 마음 놓으셔야 돼요. 예, 보호막, 보호막 떴네요. 이러면 못 클리어 못해요. 하지만 저 중요한 거 뭐 팔십 웨이브까지 왔다라는 게 중요하고 뭐 한 누군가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좀 도와주면, 근데 내 마마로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되나? 어, 제가 뒤지게 세가지고 아무튼 누군가가 이렇게 뭐 도와주고 뭐 상대방 쪽에서 물리드리고 뭐 이러면 저것도 잡을 수 있다. 이렇게 클리어 되면 되겠습니다. 어때요? 정말 쉽죠? 일단 지옥 모드 오늘은 안 받겠습니다. 지옥 모드 너무 힘들어요. <laughs> 그냥 이렇게 하면 돼서 보고 똑같이 하면 되고.